아이고, 왜 안 나가, 씨. 픽 정해주기요? 어떻게 이겨? 분명히 상대가 못할 것 같은 픽을 정해줄 텐데 망자님은 못하는 픽이 없잖아요. 아빠킹님이랑요? 아빠킹님이랑도 못 이길 것 같은데? 아, 저도 10,000원이요? 위로금 추가되면은 또 얘기가 달라질 수도. 그 정도 조건이면은 네, 한번 해볼만 할지도. 네.
오케이, let's go!
픽 미리 미리 딱 정해야 돼요? 아, 질 때마다? 아, 오케이 오케이. 아니, 픽 안 정하고 뭘 벌써 레디를 하고 있어. 일단 럭키부터 강한 거 볼까? 럭키, 오케이.
럭키, 오케이.
난.
You 고키. <laughs>
아, <laughs> 개자식이.
아니, 좋잖아.
가자. 저 꽤 연습했거든요, 그래도. 아, 곤란한데.
아, 이 형 푸진 딸이었네? 아니, 뭐 파랑단으로 비빌라고 보내드릴게요.
나에게 도전하는가 보여주지.
짬파 쓸 줄 알아.
아!
오, 콤보 쓸 줄 아는데? 뭐야? 어째서 콤보를 그렇게 잘 쓰는 거지? 원투 양손?
나이스, 좋아요. 미깡발?
어? 오!
아!
질러!
와, 씨! 타이밍 뭔데?
왜 맞음? <laughs> 아니요, 좀 호흡이 좀 되네 오늘?
와, 미친. 와, 아니.
영혼의 단짝이구만 이 정도면. 공참각 할 거잖아.
저는 기를 이거밖에 못 써가지고, 이걸로밖에 못 써가지고.
짠손 할 거잖아.
아, 어떻게 막어?
아! 형님, 그런 게 통해. 올라중단! 올라중단!
아,
올라중단! <laughs> 형님 2D 게임 좀 해보셨잖아요 최근에? 아 뭐야, 안 통하고. 괜찮아, 안 아프고.
괜찮아, 할 수 있어?
뭐하셈?
괜찮아? 뭐하니? 오케이!
<laughs> 승룡 타이밍 기가 막히시네. 오오오, 뭔데? 뭔데 왜 기계 이제 안 쓰는데?
콤보를 써야 되는데, 아! 아, 뭐해!
콤보 그거 아니에요?
아!
어? 오케이, 생각 이상으로 못하잖아. 중단.
아! 어!
하단.
어! 어!
기상킥.
어, 나이스! 푸슈!
아이씨, 밑강말 말고 생각나는 게 없어!
오! 홀리 쉣! 오!
좋아요.
오! 오!
으!
럭드미!
중대킥! 아!
아, 개 못하죠. Next time, bye.
괜찮아. 제 거의 가장 약한 픽인데 이 정도 비볐으면은 나쁘지 않네요. 할만하겠는걸? 퍼킹 좀 못하는 캐릭 뭐 있지?
You 레이.
레이? 레이면 유 라스.
You 라스? 아니, 만만한가? 오메가인데? 만만한가 봐.
라스 오메가 할 거라고? <laughs> 뭘 골라도 다 잘해 아빠킹은. 캐릭 성능이라도 구린 거 줘야지.
이 형 이거 그건가? 그거네. 나 너 잘하는 거 골라줬으니까 너 다음에 킹이나 아머킹 골라줘. 아니 뭐 국어를 하면 어떡해요 스폰전에서. 그걸 제가 왜 해줘요? 절대로 안 골라줄 거야. 5대 떡 실신을 내버릴 거야 그냥.
아, 아닌가? 라스 아닌가? 에디 시킬 걸 그랬나 그냥? 으!
더펄 더펄. 왜 안 나가?
3타?
더펄 더펄 안 할 거야.
아!
더펄.
아이씨!
<laughs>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
쉽네. 뭐 하세요?
어! 이거 안 막혀?
그거 하단 장동 방어라서 중단이 방어가 안 돼요.
아, 이렇게 하면 안 막히는구나.
배달 왔어요.
어.
배달 민족 주문. 배달 민족 주문.
아이씨!
바로 걸리고.
으.
우우우우우우 지응.
아, 막았네?
아.
막았네, 막았네. 왜 안 막힘? 왜 안 막힘? 막았는데? 압박레이?
오, 나 그거 뭐 먹는다? 안 통해. 안 통해. 고구마가.
아이씨, 하단 쓰라고 막고 있는 거 봐, 이 나쁜 새끼.
<laughs>
으휴,
안 되지.
이겨줘.
아이씨, 애초에 어떻게 이겨, 얘를. 죽게 몰라도 못 이기겠구만.
뭐 골라줄까? 알았어 형. 잘하는 거 잘하는 거. 유 아수카.
아스카. 아, 좀 뭐 구데기 캐릭 없나? 유, 데빌진. 얘 데빌진은 이기겠지.
데빌진 진짜 만만한가 보네. 아, 좀 제대로 해봐. 어? 죽여버려? 2단계 오메가 소리가 다시는 안 나오게 해주지.
환장하겠구만. 어!
아, 안 되죠 형님.
아, 그 콤보는. <laughs>
오래 때려야 되니까.
어!
일부러 살살 때리기.
아이고, 아이고. 나이스!
님 콤보함? 오!
어!
오!
응! 좋아요!
<laughs>
역시 아빠킹 데빌진. 믿고 픽하는. 미친 거 아니야?
삥!
미쳤니? 어!
아, 뭐해. 아.
살살 때려드릴게요.
<laughs> 아, 일부러 콤보 그지 같은 거 쓰는 거 봐!
안녕하세요.
아, 이 새끼가!
<laughs> 이거 두 대 한 라운드에 맞으니까 어떤? 아, 세 대. 뭐예요?
아니, 왜 다 피해자 뭐야, 이거?
<laughs>
버그야?
레이저.
이 새끼가? 이게 아닌데, 콤보가?
아, 무섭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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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섭죠. 솔직히 무섭잖아. 아, 나락인데 이번엔.
<clears throat> 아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
이런 걸로 이지를 거시겠다? <laughs> 뭐, 동전 죽기 막으려고? 어어어어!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절대 못 죽여요.
나니?
니가 그러면, 그렇지, 니가 거기서 거기지, 그냥.
이게 안 돼? 어? 콤보 수준 봐라 진짜. 안 되지.
어!
어딜 날로 먹으려고.
오히려 레이지에서! 오히려 레이지에서!
뭐 해보셈?
야, 이씨!
아, 이건 내가 형 안 때려줄 수가 없잖아. 아니, 져주려고 해도 던지면 어떻게 져줘요?
아, 개깝이야. 데미지 못 이기면 뭐 이겨야 되냐. 아, 씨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이제부터 발로 할게. 아니, 손가락으로 해주니까 못 이기네.
까비.
까비? <laughs>
뭐 임마. 아까웠잖아.
스티브.
스티브? 와, 존나 건방져. 야, 너 킹 한번 해봐. 얼마나 하나 보자.
<laughs> 아, 잠깐만, 이거 괘씸해서 스틱 들어야겠어요. 킹? 바로 아기 노루킹으로 간다.
몰타나, 이건 이겨야 된다.
아! <laughs> 어떻게 때릴 거임? 홀라 홀라. 우와, 맞았다, 씨! 역시 스티브인가? 좀 할만하네 이러니까.
아, 이게 아닌데? 아, 레드 쓴 건데? 응. 응.
풀어.
오케이!
잘 푸네요. 어? 아, 잠깐만요. 형, 아기 노루 어지러워. 막 별이 보여. 이거 왜 이래? 응애.
응, 괜찮아요. 아, 킹 뭐, 할 줄을 모르시네요?
킹 존나 못하네. <laughs> 이 형 킹 고정시키는 거 아니야? 이 정도면? 아, 잠깐만!
이상한 짓 하면은 다 카운터야, 그냥. 어? 1, 2, 3, 도발. 으악!
어딜 도발을 해?
맞아줘도 돼. 앉아.
도발. 이런 제기를?
건방진 년. 좋아요.
다른 캐릭 시켜야겠다. 좀 친해 이거?
그냥 할 줄 아는 거 하면은 너 못 이겨, 자식아. 와, 이거 봐라. 어? 어?
어? <laughs>
브라이언? 오케이. 그러면 너도 브라이언 한번 해봐.
해.
들어와. 서열 정리해줄게. 지면 큰일 난다, 폴타나.
아니, 이 형 브라이언 내 기가스에도 지잖아. 지면 안 된다.